그 누전 차단기를 보실 때 여기 명판이 있잖아요. 누전 차단기 보시면 누전 차단기 달렸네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관찰을 하셔야 됩니다. 확인 또 확인하셔야 돼요. 여기 보면 뭐라고 써 있어요? 누전 차단기 보실까요? 삼십 암페어라고 써 있네. 이게 사람의 감전을 보호해준 정격 아닙니다. 이건 정격 전류일 뿐이에요. 삼십 암페어 이상 올라가면 과부하가 위험하니까 차단돼. 최대 쓸 수 있는 전류가 삼십 암페어라는 거를 정격 전류로 나타내는 거고요. 사람의 목숨을 보호하는 건 어디 써 있어요? 여기 위에 하나, 둘, 세 번째 줄에 써 있네요. 정격 감도 전류 삼십 밀리암페어. 이거 된 것이어야만이 사람의 목숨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근데 건물 이에이치피, 그, 그 냉난방기 실외기 옥상에 보면은 거기도 누전 차단기 달려 있어요. 근데 그 누전 차단기 사람 목숨 보호 안 됩니다. 그 누전 차단기, 거기도 누전 차단기로 써 있어요. 전원 공급하는데 보면 판넬 열어보면. 근데 그 누전 차단기는 용도가 뭐예요? 그건 기기 보호용입니다. 정격 감도 전류 보시면 백, 이백, 삼백, 사백, 오백 밀리암페어 이렇게 돼 있어요. 사람의 목숨을 보호하는 게 얼마라고요? 삼십 밀리암페어 이하입니다. 근데 백 밀리암페어부터 시작이 됐네? 사람이 죽고도 남을 심실 세동 전류입니다. 그래서 사람 감전 보호 못합니다. 그 차단기는. 그냥 이렇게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인명을 보호하냐, 기계를 보호하냐, 가도 누전 차단기 달려있다고 다 누전 차단기를 보시면 안 된다는 얘기죠. 삼십 밀리암페어 이하, 이하의 정격 감도 전류 표시된 게 달려 있어야지만이 사람을 보호하고, 또 여기 노란색 버튼 있잖아요. 트립 버튼 눌리셔가지고 차단기가 딱 떨어지면 그거를 써야 돼요. 차단기를 올려놓고 밑에 노란 버튼, 트립 버튼을 눌렀는데 안 떨, 안 떨어진다. 이건 누전 차단기에 성능이 안 나오는 누전 차단기입니다. 쉽게 해서 죽은, 성능이 죽은 차단기인 거죠. 그래서 이때는 새 차단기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월 일 회 이상 확인을 해야 되고요. 누전 차단기 그, 너무 설명을 잘 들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전방지 위해서 접지한다고 그랬잖아요. 접지가 뭡니까? 세 가지. 금속에 접지선을 연결해서 땅속에 묻힌 접지봉하고 연결하는 것. 접지 목적은 뭡니까? 감전방지에서 사람의 목숨을 보호해요. 그래서 그 접지 이름이 뭐예요? 보호 접지라고 합니다. 그 접지 명칭이요. 아까 전동기 외함에다가 접지선 연결해서 땅속에 묻었잖아요. 그 명칭이 뭐라고요? 보호 접지라고 합니다. 아, 또 전문적인 용어가 나오는데 이런 것들이 나오더라도 그냥 끄덕끄덕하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어, 전혀 처음 듣는 용어네.
어, 나하고는 낯설어. 어, 이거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래. 처음에는 낯설은 용어지만 하다 보면 알게 되겠지. 끄떡끄떡. 제 강의는 끄떡, 끄떡끄떡 긍정 마인드 강의입니다. 그렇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아, 대지전, 대지전압 저하, 아, 전압을 낮춰줍니다. 그리고 보호계전기 신속 동작, 이상 전압을 낮춰줍니다. 그리고 낙뢰, 뇌로를 방지해줍니다. 뇌 자체를 방지해주는 건 아니고요. 뇌를 어떻게 해요? 그 고전압의 전기를 모아가지고 땅속으로 방전시키는 장치죠. 그래서 도-, 접지는 독립접지, 뭐 공, 공용 접지, 케이씨 기준으로 바뀌었습니다. 과거의 접지는 어떤 접지 방식이었어요? 독립접지, 개별 접지 방식이었습니다. 일 종, 이 종, 삼 종, 특별제 삼 종, 이 네 가지 접지 방식으로 바뀌었, 그렇게 사용해 왔잖아요, 여태까지. 그죠? 이십이 년 일월 일일 이전까지는 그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케이씨 기준이 이십이 년 일월 이일부터 바뀌어가지고 독립접지 개념이 예, 사용을 하질 않습니다. 뭐 어떤 접지가 들어왔어요? 공통접지 방식과 통합접지 방식을 요즘은 아, 법적으로 정해져 가지고 그 접지 방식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접지공사의 종류, 이건 과거 종류입니다. 일 종, 이 종, 삼 종, 특별제 삼 종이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접지 목적은 사람의 목숨을 보호하는 거죠. 그리고 정전기 장애, 등전위 방지, 뭐 통신 접지, 기능 접지, 건축 구조체 접지 이런 것들이 있고, 뭐 계통 접지가 있고, 기기 접지, 내해 접지, 내해 방지 접지 이런 종류들이 있다는 겁니다. 아, 감전이 발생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우선 전원을 바로 차단하고, 어, 그 심폐소생술을 해야 되는 거죠. 심장이 정지하게 되면은 바로, 어, 건조한 곳에 눕히시고 심폐소생술 바-, 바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근데 가장 잘못한, 잘못하는 게 뭐예요? 그 쓰러진 사람을 살리겠다고 차에 실어가지고 옮기는 거. 도로가 얼마나 많이 막힙니다. 오 분의 기적이라고, 오 분의 기적이라고 하죠. 심폐소생술. 쓰러지고 나서 오 분 안에 응급조치를 해야만이 그 사람이 뇌가 손상이 안 되고 살아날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을 차에 싣고 가면 이십 분, 한 시간 걸리겠네요. 다 죽습니다. 그래서 잘못한 두 번째에 전화를 하네요. 겁이 나니까 쓰러진 사람이 있어요. 엄마 아빠한테 전화하고 있네. 엄마 아빠 여기 사람 쓰러져서 어떻게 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일일구에다가 바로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르는 조치를 따라주시는 게 가장 좋죠. 아, 전기 지식 보게 되면 감전은 위험하다. 충전부에 너무 가까이 가면 위험하니까 좀 멀리 떨어져서 작업해야 되고, 감전 화상이 발생이 되고 유도 전압에 의해서 재해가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아, 전기 안전은 개폐기 그 시건장치라고 하잖아요. 잠금장치. 예, 그 또 잔류전하 방전, 단락접지, 충전부 방호, 뭐 작업 완료 확인, 전문 용어들이 있는데 반드시 이 인 일 조로 다 작업을 해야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고요. 어, 저압은 천 볼트 일 미터 이상 이격해야 되고요. 칠천 볼트, 우리가 보통 그 대용량 시설, 공동주택이나 이런데 예, 도로 옆에 지나가는 전기가 얼마라고요? 이만 이천구백 볼트니까 특별 고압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 이상 떨어져서 작업을 해야 돼요? 이 미터 이상이요. 어, 전선의 종류는 아, 단선과 연선이 있습니다. 여기 그림 왼쪽에 보시면 단선은 한 가닥으로 되어 있죠. 이 한 가닥으로 되어 있는 걸 여러 가닥으로 꽈서 만든 걸 뭐라고 합니까? 연선이라고 합니다. 아, 이거를 전선이라고 하죠. 전선. 자, 전선입니다. 잘 보세요. 전선 용어. 어, 뒤에 보면 여기도 전기를 흐르는 전선인데 여기 케이블이라고 써 있네요. 앞에 있는 전선하고 어떤 차이입니까? 아, 앞으로 보겠습니다. 도체가 가운데 있고 여기는 절연 피복이 하나로 되어 있잖아요. 맞습니까? 도체 하나의 절연 피복 한 겹으로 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전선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도체가 가운데 있고 절연 피복이 있고 또 제일 외곽에 절연 피복이 또 있네요. 절연이 이중 삼중으로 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케이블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케이블은 전류도 많이 흘릴 수가 있고 안전하고 가격도 비쌉니다. 아, 나머지 전선 종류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쭉 넘어가고요. 전선 종류, 발전기. 아, 보통 그 비상용으로 사용되는 디젤 발전기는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디젤 발, 디젤 발전기 운영할 때 실무적으로 중요한 거 말씀을 드리면요. 현장에 가서 점검을 하면 가장 잘못된 예가 보면은 첫 번째, 급기와 배기, 드라이 에어를 하나 된 곳에 급기와 배기를 같이 예, 덕트를 연결하는 겁니다. 이게 가장 잘못된 예예요. 왜냐하면 배기 될 때는 엔진의 뜨거운 열이 밖으로 나가기 때문에 급기하고 배기하고 드라이 에어를 완전히 분리된 다른 곳에 각각 연결을 해야 됩니다. 근데 한 곳에서 연결하면 어떻게 돼요? 뜨거운 공기에다가 나갔다가 되돌아오고 뜨거운 공기가 다시 들어옵니다. 그러면 오 분간은 문제가 안 됐는데 한 시간, 두 시간 돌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발전기가. 뜨거운 공기가 밖으로 배기가 안 되고 계속 들어오니까 어떻게 됩니까?
엔진이 과열돼서 정지합니다. 그래서 제가 현장에 가게 되면은 첫 번째 골조 올라갈 때 발전기실에 dry alley가 급기 dry alley, 배기 dry alley 각각 구분돼서 구획돼서 가는지, 그게 안 돼 있으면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나중에 공사 끝나고 다시 하려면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통으로 되어 있으면 가운데를 완전히 막아가지고 격벽을 만들어서 분리를 한다든가, 아니면 급기로 하나 쓰고 여기는 급기로 쓰고 왼쪽이나 오른쪽에 공간이 덕트를 하나 뺄 공간이 있는가 확인을 해서 그쪽으로 합니다. 두 번째 잘못된 예, 내진 스토퍼를 전후 좌우에 설치 안 하고 좌우에만 설치한 그런 예가 있습니다. 이게 잘못된 예고요. 세 번째 잘못된 예, 방유제를 설치를 했는데 방유제는 기름 탱크를 기름이 흘렀을 때 퍼져나가서 화재, 화재 확산이 되지 않도록 막아주는 거잖아요. 그걸 벽돌로 다 이렇게 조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벽돌로 다 조적하고 콘크리트 시멘트도 안 말랐어. 그럼 탱크가 터지면 어떻게 돼요? 연료 탱크가 다 줄줄줄 새나가지고 불 붙으면 확 확산되겠네. 네, 그런 부분이 잘못된 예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현장 지도를 잘 합니다. 발전기 엔진 오일 교환해야 되고 배터리나 이, 삼 년 정도 쓰고 나면 교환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수시로 운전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실제 정전 사태가 발생했을 때 바로 전원 투입이 가능합니다. 근데 일 년 정도, 이 년 정도 시운전을 안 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실제 정전이 됐을 때 비상발전기가 정상적으로 시동이 안 됩니다. 비상전원 공급을 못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엔진 오일 교환, 아, 사용하든 안 사용하든 일 년이나 이 년 정도 됐다. 그러면 아, 교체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 배터리는 한 이, 삼 년 정도 사용하면은 교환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부하 시운전, 뭐 주 일 회는 좀 많은 감도 있지만 주 일 회 오 분에서 한 십 분 정도 돌려준다든가 아니면 이 주에 일 회 정도 이렇게 십 분 정도씩 돌려주면 좋습니다. 히팅 코일은 어때요? 아, 겨울에 에, 그 발전기에는 엔진을 냉각시키기 위해서 냉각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물론 거기에 이제 부동액을 넣어서 보호를 해주기는 하는데 이게 뭐 너무 그 발전기 설치된 곳이 너무 차가운 경우에는 동파가 됩니다. 그래서 동파 방지를 위해서 어, 겨울 시즌이 들어오면 히팅 코일 전원용 차단기를 올려줍니다. 그래서 아, 발전기가 미지근하게 엔진이 동파를 방지하게끔 이런 유지 관리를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